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또 찾아뵙죠. <laughs> 저희 잔디랑 오늘은 강원도 시장 투어를 해보려고 이렇게 왔는데 잔디가 의외로 시장 투어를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또 원주의 전통 명물 시장을 찾아봤습니다. 가보자. 가자, 언니랑 가자. <laughs> 와.
잔디 걸음이 너무 빨라요.
그쵸. 지금 잔디가 여기가 어딘가 하고 두리번 두리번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잔디도 시장을 너무 좋아하는 게 보이죠. 여기 맛있는 것도 너무 많고 저도 잔디가 좋아하니까 저까지 행복해지는데 간식 먹으러 어디로 가볼까요? 저기 메밀전병이 보이는데 한번 가볼까요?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게 메밀전병 맞죠?
어서 오세요. 네네.
메밀전병 세 개만 주세요.
무, 당면, 가진 야채 다 들어.
근데 여기가 시장이 엄청 크네요.
네, 도래미 시장 엄청 커요.
음.
활성화도 좋아요.
저 맞은편에도 시장이 하나가 더 있던데.
거기는 중원시장, 여기는 도래미 시장.
음. 사장님, 근데 제가 반려동물 데려왔는데 다른 분들도 많이 데려오세요?
장 보거나 이렇게 구경할 때 많이 반려동물들을 데리고 많이 오세요.
아, 근데 너무 맛있어요.
많이 맛있게 드세요.
<laughs> 제가 메밀전병을 좋아하긴 했는데 강원도에서 이렇게 메밀이 유명한지는 처음 알았거든요. 근데 속이 너무 알차요. 진짜 처음 먹어보는 맛이에요. 이렇게 사장님이 바로 앞에서 구워주시고 전해주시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나저나 잔디는 여전히 얌전하네요.
<laughs> 그쵸? 저도 먹는 거에 정신이 팔려서 잔디가 뭐 하고 있는지 까먹었는데 옆에 보니까 엄청 얌전하게 잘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엄청 보호자를 지키는 것 같은 느낌인데.
그쵸? 근데 겁은 또 많아가지고 잔디가 제 옆에 이렇게 붙어있는 걸 좋아해요.
아, 너무 배부르게 든든하게 잘 먹었어요. 이번에는 잔디가 제일 좋아하는 곳으로 이동을 해보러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신났어. <laughs>
아, 잔디 잘 놀아요? 어때요?
잔디 지금 엄청 잘 놀고 있어요. 오랜만에 이렇게 친구들하고 같이 노니까 저까지 행복해지는 기분이에요. 여기가 경사도 꽤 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또 운동도 되니까 와, 진짜 오랜만에 산책 나온 느낌? <laughs> 잔디도 오늘 힐링되는 시간인 것 같아요.
마당도 넓어서 좋은 것 같아요.
잔디가 엄청 뛰어다녀도 될 만큼 이렇게나 넓습니다. <laughs>
저희 애견 카페는 다양한 펫 푸드와 그리고 멋진 치악산 view, 그리고 경사 운동장, 또한 액티비티로 즐길 수 있는 천연 노즈워크 미니 등산로까지 보유하고 있는 그런 이제 원주의 사람들과 강아지들이 함께 공존할 수 있는, 힐링하고 갈 수 있는 그런 애견 카페입니다.
음. 아니, 지금 열심히 냄새 맡는 것 같아요.
그쵸? 안 그래도 이것이 천연 잔디라서 그런지 우리 잔디도 엄청 냄새 맡고 지금 친구들이랑 재밌게 놀고 있어요. 아, 너무 좋아요. 와.
음, 네, 굉장히 순해요. 야, 야, 테리야.
어? 아이고 잘 먹네. 아이고 잘 먹네. 아이고 잘 먹네. 강아지들을 위한 화식도 다양하게 마련되어 있어서 다른 강아지들이 놀러와도 너무 즐겁고 재미있게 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커피잔도 친환경으로 제작되어 있어서 사장님이 하나하나 세심하게 뭔가 센스 있게 준비해 주신 느낌? 화장 예쁘다. 어디로 갈 거야, 잔디야?
슬슬 배고프지 않아요?
네, 맞아요. 잔디랑 산책을 오늘 너무 많이 했더니 저도 지금 배가 너무 고파요. 이제 잔디랑 또 밥 먹으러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저희 매장은요, 저 원주 로컬 오십으로 선정된 유일한 레스토랑입니다. 저희는 치- 원주 치악산 한우 스테이크를 쓰고 그 수제 화덕 피자를 주로 메인으로 만드는 매장이고요. 뿐만 아니라 이제 애견 동반 같이 하셨을 때 넓은 잔디밭과 어, 하천가를 이용하시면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와, 대박이죠. 저희 식당에서 잔디랑 이렇게 왔다고 꽃까지 만들어주셨어요. <laughs> 잔디야, 엄청 푸짐하지? 이제 맛있게 먹어볼게요. 저희 음식이 너무 맛있어요. 피자부터 파스타, 스테이크까지 진짜 하나하나 너무 신선하고 맛있어서 온 가족이 즐기시기도 너무 좋고 반려동물이 와도 너무 행복하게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식당 바로 밑에 천이 흐르는 산책로를 일부러 이렇게 조성해 주니까 저희 잔디도 밥 먹고 나서 또 산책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세심한 배려 짱입니다. <laughs> 이제 밥도 다 먹었으니까 원주에 있는 반려동물 쉼터가 있다고 하는데 바로 가볼까요?
아니, 여기 시에서 운영하는 건가 봐요.
그런가 봐요. 여기 반려동물 쉼터가 이렇게 따로 마련되어 있는데 나무도 굉장히 많고 우리 강아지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하죠. 저희 잔디도 지금 신나서 엄청 돌아다니고 있어요.
유나 씨, 여기 산책하기도 참 좋은 데 같아요.
그쵸? 산책하기도 너무 좋고 지금 잔디가 정신없이 산책 중이에요. 냄새도 맡고. 근데 여기 산책하기 너무 좋은 장소일 뿐만이 아니라 저 앞에 강아지들이 놀 수 있는 놀이터도 있으니까 완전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번 원주 여행 어떠셨어요?
저 원주 여행은 처음이거든요. 진짜 아침부터 시장 투어도 같이 해보고 또 맛있는 메밀 정병도 먹고 오늘 강아지들이랑 마음껏 뛰놀아서 오늘 잔디도 너무 행복한 시간인 것 같아요. 진짜 원주는 딱 보시다시피 자연 친화적인 도시? 공기도 너무 좋고 물도 굉장히 맑고 완전 힐링 가득한 하루였어요.